아, 세 번째. 아, 이, 여기도 비관적인데. 아, 볼게요. 이거는, 이것도 정말 많이 나온 질문이에요. 이제 제목 자체는 유에스 Engineering Program이고 이 정도면 괜찮은가요? 항상 그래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까? 근데 한번 읽어볼게요. 이분이요. 에이피 아홉 개 모두 오 점입니다. Bio, Cal BC, Comm, Physics C, Psychology, Econ, 이거 왜 오는지 모르겠지만 Econ도 있네요. Chinese, 오, 어, Human Geography. 그 다음에 SAT 고일 때 천오백사십, 에세이 팔백육십팔, 이거 되게 잘 본 겁니다. 어차피 이거 다 더하면 되니까 이십 점이네요. 이후엔 안 봤어요. Reading만 삼백사십이고, 어, writing 사백, 수학 팔백 모두 만점입니다. 지금 아이비 준비하고 있어서 사십오 점 만점 기대하고 있어요. 갑자기 재수 없어졌네. 여기서 어, 현재까지 내신이 사 점 영에서 사 점 영. 운동, 배드민턴 계속, 배드민턴, 어, 미국 가면 재밌는 게 배드민턴 동호회 가면 동양애들밖에 없어요. 어, 어, 계속 했고 고일까지는 상도 많이 받았어요. 아, 상도 많이 받았네. 여기 놀랄 거예요. 올림피아드 화학에서 이번에 실버상 중 최고점 받았습니다. 올림피아드 바이오 브론즈 받았습니다. 엠유엔 삼 연속 베스트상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좋은 건가요? 어떤 것 같아요? 왜, 왜, 왜 두 명, 왜 표정이 그렇게 안 좋아졌어요, 여기? 네? 어, 제가 쓴 게 아닙니다. 이렇게 질문이 온 거예요, 저한테. 어, 어차피 이런 질문들은 저희의 유튜브의 공개적인 질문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 가져온 거고요. 어떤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한가요? 우리 학생 한번 봅시다. 예. 이제 부모님들은 대답을 안 할 거고. 예. 매우 충분하다. 부러워요? 아, 부러워하지, 아, 부, 부러워요? 아, 저는 되게 별로 안 부럽던데. 한번 봅시다. 이게 표면적으로는 되게 잘하는 아이 같아요. 근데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절대 다수가 이 정도면은 충분한, 근데 뭐가 충분하다는 거죠? 어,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유아이유씨는 붙을 것 같지만 어느 학교에 충분한지 모르겠어요. 한번 봅시다. 이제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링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한번 볼게요. 먼저 이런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엔지니어링 들어가기 힘들다. 아니면 들어가기 거의 불가능하다. 그 다음에 남자들이 그 엔지니어링에 집중돼 있다. 이거 다 맞는 것 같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엔지니어링이 제일 들어가기 쉽고요. 오히려 저는. 그 다음에 그 요 이제 여학생도 이제 이쪽으로 가고 싶어요? 아니에요? 근데 아시면 요번 처음으로 거의 모든 아이비리그 학교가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이 입학한 거 아시죠? 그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인문사회과학 쪽에서 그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스템에서 여자들이 월등하게 많이 입학을 해서 그렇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거는 틀린 말이고요. 그 다음에 impossible to get, 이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공대가 단과대학으로서는 제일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많이 뽑아요. 그래서 철학과 가는 것보다 여기가 더 쉬워요. 워낙 많이 뽑으니까요. 근데 아까 그 학생의 그 기록을 한번 볼게요.
어, engineering school 봅시다. 먼저 outstanding ability in math and science. 이건 파란색 제가 인정해 줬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수학이랑 과학에서 특출한 실력을 보여줘야 돼요. 근데 모든 대학교들이 쓰는 게 stellar 지피에이하고 에스에이티라는 거는 다 써요. 그래서 stellar가 무슨 뜻이에요? 여자 이름 같기도 하고. 어, 뭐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good, outstanding, exceptional, 한 exceptional 쪽에 와 있는 단어예요. 매우 매우 그 훌륭한. 그럼 이, 이 학생 봅시다. SAT, 아, 지피에이 사 점 영 good, 오케이. SAT 천오백사십, 오케이. 그 다음에 AP, Bio, Cal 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과연 이게 stellar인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이 학생은 맞아요. 왜냐면은 아까 국제 올림피아드에서 수학이랑 과학에서 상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requirement 원은 충족했어요. 근데 솔직히 이 학생이 엠아이티를 지원하면요. 한 지원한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비슷할 거예요. 다 국제 올림피아드 하나씩 갖고 있고 다 이 정도 성적은 될 거예요. 그래서 아직 훌륭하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예요. 봅시다. Passion for technology and, 어, technology and technology area. 이제 이거는 제가 가져온 건 이제 스탠포드에서 가져온 문구인데 공대를 가고 싶어하는 아이는 이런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건 기본적인 거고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어야 돼요. 열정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뭐냐면은 근데 질문은 그럼 어떻게 그걸 나타내냐? 올림피아드에서 수상한 게 열정을 보이는 건 아니죠. 그냥 공부를 좀 했을 뿐이에요. 그냥 열정이랑 달라요. 그럼 열정을 어떻게 보일까요?
어, 클럽이나 그런.
그렇죠. 이제 여기서 이제 클럽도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름에 인턴십이나 summer 프로그램이 여기서 나오겠죠. 이 열정이란 건 뭐냐면은 내가 주어진 빈 시간에 이 분야를 더 알아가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했냐예요. 앞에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가 지금 아직 없어요. 그래서 일단 red flag 하나 떴어요. 여기서요. 총 한 여섯 개의 항목을 우리가 볼 텐데 첫 번째는 오케이. 이게 부러웠죠. 근데 여기서는 아직 얘기가 없기 때문에 전 잘 모르겠어요. 이 학생이 nerd는 아닌 것 같고 nerd 치고는 너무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nerd는 더 잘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nerd는 아니고 그 일단 공부를 조금 하는 그냥 Korean American인 것 같고, 그런데 이러한 열정이 어떻게 보이는지, 특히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학년 올라가요?
지팡이.
십 학년. 여기는 십일 학년. 오케이. 그 나중에 대학교 원서 쓸 때 보면은 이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 지난 여름 방학. 아, 여기는 우리 친구는 여기도 왔네. 아, 여기는 몇 학년이에요? 십일 학년 올라가요 이제? 오케이. 지난 몇몇 학교는 지난 여름 방학 때 아니면 지난 이 년 여름 방학 동안 뭐를 했습니다라는 에세이가 요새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여름 방학 때 SAT 학원 가가지고 아, 나 SAT 매일 한 세트 풀었어요 하는 애들은 좋은 학교 못 가요. 그 여름에는 이러한 열정 보여줘야 됩니다. 그 항상 그 그래서 이 부분은 아직 빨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Why do you want to study this subject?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에세이에서 나타나는 건데 이 이 번의 파생적인 결과겠죠. 왜 이거를 공부하고 싶는지. 그냥 모든 대학교는 이제 공대 같은 경우는 왜 엔지니어링을 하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근데 아이들과 얘기해 보면은 열에서 한 아홉 명은 아, 쌤 취직 잘 되잖아요. 요새 대세가 STEM 아닙니까? 아니면은 부모님이 그냥 이거 하래요. 와우. 그 걔네들 여기 대답 못 하고 있잖아요. 왜 하고 싶은지. 혹시 공대 가고 싶어요? 왜 가고 싶어요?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는, 이거는 공개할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본인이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왜 가고 싶어요?
그 인공지능 관련해서 사 차 산업혁명 그런 거에 사회를.
어, 좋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교보문고 가면은 올해 키워드가 다 나왔네요. 인공지능, 사 차 산업혁명. 좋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쓰기 위해서는 본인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부해 본 적 있어요? 경험해 본 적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공부해 본 적 있어요? 경험하세요. 왜냐면은 Why major essay 쓸 때, 특히 이러한 이야기를 쓸 때는 뭐냐면은 나의 포부를 쓰지만 그 포부에 대한 근거는 내가 경험을 했어야 됐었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크게 던져요. 에이아이, 사 차 산업혁명. 맨, 정말 너무나 큰 단어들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경험했냐고 했을 때는 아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 부분도 충족이 안 되겠죠. 그럼 이 학생은 아직도 그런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전체를 보면은 내가 왜 공대를 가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는 없고 다 성과만 있으니까 일 번은 제가 파란색으로 해서 해줬어요. 이 번, 삼 번 아직 빨간색이에요. 계속 봅시다. 빨간색 되게 많네요. 어, Healthy School Life Balance. 이건 엠아이티에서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어, Healthy School Life Balance가 뭘까요? 뭐냐면은 공대를 지향하는 아이들, 특히 뭐 엠아이티를 가는 아이들도 특히 그 엠아이티 에세이를 보면요. Why major 에세이가 없는 거 알죠? 엠아이티는 되게 특이해요. 이 전공 에세이가 없어요. 너가 뭐 관심이 있냐? 너 나중에 뭐 하고 싶냐는 있어도 엠아이티에 왜 오고 싶냐? 엠아이티에서 뭘 공부하고 싶냐는 에세이는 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뭘 유추할 수 있죠? 상위 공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자기네가 좋은 학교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공부 잘하는 애들만 지원을 해요. 그 다음에 보는 건 뭐냐면은 얘가 이제 아까 말씀한 너드냐 아니냐. 얘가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고 있냐 안 하냐. 그리고 학교에서 유의미한 인물이냐 아니냐. 그리고 공동체에 플러스가 되는 애냐 아니냐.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얘기하니까 쌤, 저는 우리 학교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는 봉사 다 필요 없고요. 대회 나가서 일 등 하면 학교의 이름을 높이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길래 어 그래 그래 너 이름 많이 높여라 했는데 그 이 부분에서 이제 또 많은 아이들이 떨어져요.
활동을 많이 안 해요. 다섯 번째 봅시다. Show your inventive creative spirit. 이것도 엠아이티에서 나온 거예요. 창의적인 면모를 보고 싶대요. 이 창의성이란 건 뭐냐면은 단순히 내가 필요한 동아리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창의성이란 건 뭐냐면은 어떻게 나타낼까요? 창의성은. 일단 기본 자체는 그렇다고 이제 뭐 또라이처럼 행동하라는 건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은 이제 클럽 활동을 했을 때 안 했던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 질문의 핵심은 뭐냐면은 다시 표현을 하자면은 이건 좋게 표현한 거고요. 현실적으로 표현한 건 뭐냐면은 이 학생이 과연 실수를 많이 했냐, 실패를 많이 했냐예요. 단순히 하나의 결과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한 글을 publish하기 위해서 이십 개 글을 썼어요. 내가 한 대회에서 이기기 위해서 한 이십 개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러한 포트폴리오가 있냐 없냐 물어보는 것 같아요. 우리는 대부분 경우 이 결과 하나를 가지고 따지지만 대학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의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학생이 예를 들어서 노력을 안 했어요. 근데 딱 결과가 하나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저 같았을 경우에는 아, 이 학생이 그냥 돈 내고 샀구나. 어차피 그런 거 파는 데도 많이 있잖아요. 뭐 한 몇백만 원 주면은 아, 예, 뭐 논문 실어주겠습니다. 아, 몇백만 원 주면 얘 대회에서 뭐 해주겠습니다. 그런 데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한계를 찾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그러한 포트폴리오 작업도 필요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활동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탠포드로 넘어가 볼게요. Students must excel in multiple areas. 와우. 수학, 과학은 기본이지만 한국 아이들이 못하는 영어, 사회과학도 다 잘해야 돼요. 그 다음에 Students must have a spike. 이게 스파이크는 못 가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은 뭐냐면은 남들과 난 뭐가 다른가요? 근데 아이들이 남들과 뭐가 다를까요 했을 때 아, 저 올림피아드 수상했어요. 근데 올림피아드 수상은 몇십 명 했을 거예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앞서 보면은 이 앞에는 조금 그 객관적인 거라면 되게 주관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학생으로 돌아가자면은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게 충분한지. 왜냐면 이 학생은 이 부분은 충족해줬지만 그 외에 저희가 일곱 개 부분도 충족해줘야 되는데 여섯 개에 대해서는 미정이에요. 그래서 이 정보만 가지고서는 일 단계 통과한 것 같아요. 일 단계. 끝. 근데 일 단계 통과하는 데는 워낙 많아요. 그리고 내가 솔직히 이 학생처럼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 아니라 삼 점 팔이어도 똑같아요. 통과할 거예요. SAT 천오백사십이 아니라 천오백이십 똑같아요. 에이피 뭐 얘 이렇게 많은데 뭐 다섯 개 있어도 똑같아요. 그냥 이 학생의 좀 특이한 점은 올림피아드가 있다라는 건데 그거 외에는 이 부분은 다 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특출난 건 없는 아이 같아요. 그래서 부러워하지 마세요. 예, 예, 부러워하지 마세요. 어, 이런 아이들이 이분 되게 마음 상하겠다. 어, 좀 죄송합니다. 이, 요 내용만 갖고 얘기하자면은 이 내용을 가지고 봤을 때는 아직 좋은, 이렇게 쓰는 분들은 제가 장담컨대 칼텍, 엠아이티, 그 다음에 세이프티로 뭐 씨엠유, 조지아텍 이렇게 쓸 것 같아요. 만약 공대를 쓴다면은. 근데 엠아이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런 이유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공대를 준비하신다면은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이 부분이 충족된다고 해서 이 부분을 소홀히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나중에 가서는 얘는 그냥 일 차 관문이고요. 결정되는 거는 이 아랫부분들, 여기서 그냥 좌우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 그러니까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이 학생보다 점수 좋은 애들 많았어요. 그런데 엠아이티, 씨엠유 그냥 떨어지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학점만 지나치게 좋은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리고 수학이랑 과학에만 집중했던 애들은 뭐냐면은 학교 생활이 너무 정말 pathetic해요. 딱 뭐 클럽 뭐하니? 아, 저 수학 클럽이요. 야, 또 딴 거 뭐하니? 저 사이언스 클럽이요. 너 봉사 뭐하니? 저 수학 가르쳐요. 와우. 조금 딴 것 좀 해라. 어, 왜냐면 학교에서 그걸 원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아이큐가 백육십이 돼가지고 진짜 그 뭐 빅뱅 시어리의 셸든이 되든지, 그, 그 천재성이 되든지, 그것도 아닌데 천재인 척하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 학생한테는 좀 부정적으로 얘기했지만 이제 공대를 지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점수가 다가 아니에요. 오히려 판가름 나는 건 이쪽 부분이니까 희망을 가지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제가 고민이 있는데 제가 그 좋아하는 게 많거든요.
음.
과학, 과학을 진짜 좋아하고 어 그냥 근데 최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제가 이제 그 그 전까지 과학에 관심을 가지기 전까지는 진짜 그냥 학업에만 몰입하고 그냥 지피에이 그냥 그거에만 올인했는데 과학을 좀 따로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학교 학교에다가 몰입하는 시간을 좀 빼고 과학을 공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지피에이는 약간 즉 좀 떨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걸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데 이걸 지피에이를 뭐가 더 우선시해야 될지 또 지피에이를 또 이제 완전 만점으로 만들면 그것도 한도 끝도 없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에서 이렇게 밸런스.
오케이. 되게 좋습니다. 이게 밸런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상주의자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낭만주의적으로 간다면 아, 나 지피에이 다 필요 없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갈 수 있지만 그러기에는 좀 현실주의적인 면도 있고. 근데 이걸 한 세 가지 측면으로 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지피에이와 좋아하는 거. 근데 기본적 원칙은요, 지피에이가 떨어지고 좋아하는 거 하는 애는 그건 올바르진 않아요. 왜냐면 지피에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운동을 하는데, 아, 나는 운동 잘하기 때문에 준비 운동 안 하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래. 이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varsity나 이런 운동을 하다 보면은 시합은 일주일에 한 번인데 쓸데없이 매일 운동을 하잖아요. 매일 랩 돌게 하고 매일 푸시업하고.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준비가 된 애들만 시합에서 잘하는 것처럼 지피에이도 그런 개념이에요.
지피에이는 학생의 성실도 보는 것 같아요. 성실도와 그 학업적 가능성? 그래서 지피에이는 유지해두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은 아까 되게 재밌는 질문했어요. 지피에이를 유지하면은 한도 끝도 없고 얼만큼 내가 유지해야 되냐. 그래서 그게 만약 조절이 가능하다면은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조절이 가능하다면은 본인이 사 점 영에 사 점 영 받을 필요 없어요. 사 점 영에서 삼 점 팔에서 사 점 영 사이만 맞, 이게 더 힘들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유지가 된다면은 that's okay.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은 뭐냐면 이제 좋아하는 거. 그거 찾아서 되게 좋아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 건데 내년 이맘때면 좋아하는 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불쌍한 아이는 뭐냐면은 구 학년 때부터 한 전공을 가지고 끝까지 가는 애예요. 걔는 백이면 백 그 전공에 대해서 심도 있게 얘-, 고민도 안 해봤을 거고, 그 다음에 딴 게, 그러니까 물론 반박하겠죠. 아, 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습니다. 근데 우물 안 개구리잖아요. 세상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결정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하는 거는 계속 바꿔가요. 근데 이제 또 고민이 생기겠죠. 아, 그러면은 활동이 뒤죽박죽되고 활동이 집중이 안 되는데 그러면 어떡할까요? 근데 아까 여기 보세요. Healthy school life. 어, 그 다음에 뭐 multiple areas. 이게 왜 있을까요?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때까지는 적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다양한 걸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십일 학년 이 학기쯤 가가지고 비로소 이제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네, 그런데 걱정해야 될 건 뭐냐면은 딱 되게 어려운 질문 제가 답을 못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될까요? 근데 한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나 삼 점 구나 비슷하게 들어가기 때문에요. 그것만 유지할 수 있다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요. 오케이? 근데 유, 유지는 해줘야 돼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또 질문 있나요? 네.
저기 말씀하신 기본 성적하고요. 나머지 것들을 열심히 해나가는데 단지 올림피아드를 꼭 나가야 되는.
아니요, 올림피아드 안 나가도 돼요. 근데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뭐냐면 올림피아드를 안 나가면은 엠아이티 원서 쓸 때 좀 중도 포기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거예요.
그럼 엠아이티를 지원하려고 하면 올림피아드가
꼭 올림피아드가 아니고요. 왜냐면은 걔네들이 한 부분에 수상 경력에 수상 경력을 쓰라 해놓고 몇 가지 요건이 있어요. 교내상, 지역상 기재하지 마세요. 국제상만 쓰세요로 돼 있어요. 그리고 가로 열고 올림피아드. 그래서 이런 국제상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원서에서 수상 경력이 내가 뭐 학교에서 뭐 아너 롤에 있든 뭐가 있든 간에 쓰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냥 국제상만 쓰라고 돼 있어요.
아, honor roll.
그러니까 그 한편이 이제 빈칸이니까 애들이 선생님 저 여기 안 쓸래요 하는 게 한 열 명 중에 열 명이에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이런 학교가 이제 엠아이티도 그렇고 이제 싱가포르 대학교도 그렇고. 네.
또 있나요? 그래서 보면은 공대 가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학교 생활 재밌게 하는 애들이 가더라고요. 지나치게 수상하고 업적 위주로 하는 애들보다는. 오케이, 그럼 여긴 됐고 이제 또 봅시다. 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좀 쉴게요. 이제 이건 되게 길지만 뭐냐면 볼게요. 십일 학년에 에이피 Lang을 했습니다. 근데 어, 비문학 글을 읽고 분석하는 훈련 오래 받았고, 오케이. 에세이는 잘 써서 A 플러스 유지 중이에요. 좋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 모든 사람들이 고민하는 건데 십이 학년에 에이피 Literature를 하려나 애가 문학에 소질이 있지도 않고 문학책 읽, 읽는 게 없네요. 이 과목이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소모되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타고난 문학적 감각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서 지피에이가 떨어질까봐 많이 망설여집니다. 이런 고민 많이 하겠죠. 어느 과목을 택했을 때 이걸 들어야 되는 필요성은 알아요. 근데 이 과목을 들었을 때 내 성적이 떨어지겠다. 근데 제가 이거 제일 서두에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이거는 어떻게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그레이드도 중요하지만 근데 이 그레이드 안에서 이제 내용을 본다 그랬잖아요. 그 내용 자체가 challenging하고 core subject 위주로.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일 학년 때 이제 에이피 English Lang을 들었다면은 이제 영어와 관련해서는 십이 학년 때도 뭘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연스러운 건 뭐냐면은 에이피 Lang을 들었으면은 에이피 Lit을 들어줘야 돼요. 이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에이피를 듣지 않고 십이 학년 뭐 English를 듣는다 그러면은 또 red flag 하나 뜨겠죠. 얘가 왜 이렇게 들었지? 그거는 이유는 하나잖아요. 학점 관리하기 위해서. 그러면 난이도 면에서 아웃. 그래서 무조건 들어야 돼요. 근데 결국은 대립이 생겨요. 내가 학점을 따라가야 되냐? core subject를 따라가야 되냐? 아니면 어려운 과목을 선택해야 되냐? 어, 저는 답은 항상 challenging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일로 가죠. 많은 사람들은 일로 가고, 근데 일로 가면은 이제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이걸 버리고 이쪽으로 갔을 경우에는 그 좋은 학교 못 갑니다. 제가 보기엔 못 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만 더 더 할게요. 어, 보면은 이제 아까랑 관련된 건데, 그 이제 사 년 영어를 필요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건이 딱 달려 있어요. 이 조건 달린 게 이제 영어하고 과학이 달려 있는데, 영어 같은 경우는 with extensive practice in writing. 그러면은 lang composition은 문법적인 부분이고 literature 자체는 글쓰기 부분이거든요. 그럼 이 학교에서는 literature를 들어야 되겠죠. 요구하니까. 이렇게 수식어가 돼 있잖아요. 사 년 동안 영어를 하되 writing을 많이 하라고. 그러면 literature를 들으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됩니다. Four years of science인데 자 보세요. Biology, Chemistry, Physics를 다 들어야 돼요.
아이비는 해당 안 되고요. 아이비는 빼고 일반 과정일 경우에는 또 캐나다도 빼도 돼요. 캐나다는 구, 십 학년 때 이제 통합 과학이라고 해가지고 구, 십 학년 때 과학에서 이 세 개를 그냥 통틀어서 배우더라고요. 근데 내가 미국인 아니 미국 커리큘럼을 있는 학교를 다닌다면은 이거는 꼭 충족해줘야 돼요. 근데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아이들이 chemistry 듣고 physics 듣고 chemistry 에이피 듣고 physics 에이피를 들어요. 바이오 버리고. 어, 그건 안 돼요. 네, 여기서 명, 명확히 돼 있잖아요. 다 들으라고, 과학. 그래서 만약 이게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거는 하버드하고 뭐 코넬이랑 콜롬비아 다 공통 문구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상위 한 십오 위 안에 있는 대학교들은 이 요건을 다 요청해요. 한국 아이들이 이제 충족을 못하는 거는 이 부분과 이 부분과 하나가 더 있어요. 충족 못하는 게. 잘난 척하다가 충족을 못해요. 이 번. Four years of math. 왜냐면은 이런 잘난 척 아이들의 특징. 구 학년 때, 아, 저 algebra skip 할래요. 저 무조건 에이피 뭐 Cal 들을래요. 그럼 학교에서 너 안 된다. 그러면은 어, 짜증내다가 그럼 저 pre-cal이라도 듣게 해주세요. 그럼 pre-cal 들어요. 그러면 이제 십일 학년, 십 학년 때, 야, A, 그 에이피 Cal, 에이비 들어라 그러는데, 쌤 저 싫어요. 저 비씨 들을래요. 그러면은 십 학년 때 끝내요. 사 년을 들으라고 돼 있잖아요, 일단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뭐냐면, 아, 우리 학교에서는 그 statistics가 수학이에요. 그거는 고등학교에서 그렇게 인정해 주는 거고요. 에이피 Cal 다음에도 엄청나게 많은 수학이 있어요. 에이피 Cal 비씨를 듣는 거는 미국 고등학생들이 들을 수 있는 수학이 한 중간 정도인 거예요. 그 뒤에 수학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괜히 잘났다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사 년 꼭 채우세요. 그리고 내가 만약 십 학년, 십일 학년 때 벌써 그 에이피 Cal 비씨가 끝났다면은 어떻게든 간에 주변 대학교에 온라인 수업을 듣든 간에 뭘 하든 간에 더 난이도 있는 수학을 들으세요. 통계 들었다고 수학 충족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trigonometry 듣고 algebra 투 듣고 pre-cal 듣고 십이 학년 때 에이피 그 Calculus 비씨 듣는 게 제일 정상적이에요. 어차피 미국 대학교는 수학 점수 많이 안 본다고 하고, 네, 수학이랑 과학 안 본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요 특이하게 이 부분이 많이 충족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영어. 영어. 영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 학생으로 돌아가자면은 물론 우리가 이 conflict가 있어요. 학점을 유지하냐, core subject를 가냐, challenging하게 가냐. 물론 학점을 생각하면은 에이피 Literature를 듣기 싫겠죠. 하지만 나중에 평가를 받, 그런데 이런 학생들도 보면은 A plus가 안 나올 뿐이지 잘 못하지 않을 거예요. 잘 보세요. A plus 유지. 여기가 힘들다는 거는 적어도 A 마이너스 할 것 같아요, 이 학생은. 근데 A 마이너스 받으면 뭐 죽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냥 literature 들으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학교 선택함에 있어서 지금도 이제 선택은 다 끝났겠죠. 이제 다음 학년 거. 잘 보세요. 내가 영어를, 내가 이쪽 위주로 과목을 선택했는지, 이쪽 위주로 선택했는지, 이쪽 위주로 선택했는지. 만약 내가 이쪽 위주로 과목을 선택했다면은 다시 바꾸세요. 무조건. 안 돼요.
아까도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건 아이큐 두 자릿수만 아니면은 고등학교 때 사 점 영, 사 점 영 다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만 한다면은. 근데 대학교는 그걸 원하지 않아요. 이쪽입니다. 네. 어, 요 부분은, 네, 또 질문 있습니까?
선생님, 근데 그게 학교마다 이제 지금은 좋은 학교들의 기본 조건으로 내놓으신 거는 맞겠지만 그래도 학교마다 뭐 전공하고 이렇게 매치했을 때 이과 쪽을 보여주려고 해서 애가 바이오를 뺐다든지, 물론 바이오도 과학이긴 하지만 아이가 에이피 수업을 왜 코스 선택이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에이피를 chem하고 physics를 꼭 들으려니 바이오까지 시간이 안 들어간다든지 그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고, 이제 사실 저희 아이 케이스는 지금 말씀드린 건 아닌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수학이 학교에서 멀티가 최고로 이제 그 이상은 서비스가 안 되는데 멀티를 듣기 위해서는 이제 비씨를 그렇게 해서 independent study를 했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코스에는 그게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 아이가 아직 그 스케줄을 못 정한 이유가 카운슬러가 고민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면 너를 멀티로 집어넣고 이거를 그냥 스킵한 걸로 할까 아니면은 비씨 시험을 벌써 봤어요. 에이피 비씨 시험을.
네네.
근데도 선생님은 자꾸 비씨 클래스를 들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이는 아 나는 비씨 공부를 했으니까 수업 시간에 물론 또 가서 하면 문제도 풀고 해야 되겠지만 자기 생각하기에 그만큼 집중을 못 할 것 같으니까 그러면 stat을 듣든 멀티를 듣겠다.
네네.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멀티를 듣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아이가 엔지니어링 쪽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엔지니어링 쪽 안 갈 건데 멀티를 굳이 안 들어도 되지 않느냐.
오케이. 네네. 근데 이제 두 가지로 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이제 핵심 과목과 이제 전공 적합성.
네네.
그냥, 그냥 수업을 선택할 때 내 전공을 위해서 나는 이거를 들으면 좋겠다 하시는데 전공 적합성 판단은 이 core subject 다음에 들어와야 돼요.
어,
그냥 core subject를 먼저 다 충족한 다음에 이제 전공 적합성으로 가는 거지 core subject를 무시하고 가진 않아요. 그래서 판단 기준 얘가 항상 핵심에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그 마시, 많은 사람들이 할 텐데 아이가 미리 시험을 봐버렸어요. 그냥 그 에이피 시험을 봐가지고 근데 학교에서는 들으라 그래요. 근데 나는 에이 나 시험도 다 봤고 그래서 네네.
그 시험이 학교에서 본 시험이에요. 학교에서
그리고 이제 multi vari 여기서 뭐냐면 이제 전공도 엔지니어링이 아닌데 굳이 이렇게 어려운 거 들을 필요 있냐?
그건 제 생각이에요.
네.
저도 생각.
근데 난이도 면에서는 듣는 게 좋죠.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근데 학교 카운슬러가 이제 Calculus 비씨를 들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겠죠. 아직 미정이라면은.
그러니까 이게 스케줄상 보일 때 저는 그냥 멀티를 들으면 B, 에이비 다음에 멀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좋다고 저희랑 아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근데 선생님은 이제 에이피가 다섯 개가 되니까 조금 힘들 것 그리고
네네. 아, 그냥 할 수 있다면 한다 그러세요. 그런 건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아까 싸우지 말라고 하셨.
아, 이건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옵션 갖고 이제 weighing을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그 본인이 이제 성실하게 답, 답변만 해주면 돼요.
네, 내고를 할까요? 네네.
그냥 왜 그걸 못하게 하는 이유는 제도적인 게 아니라 너무 어렵지 않냐라는 그 걱정 때문이니까 그거를 해소만 시켜주면 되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아까 제가 말한 건 뭐냐면 학교에서는 하지 말라고 하는데 끝까지 가가지고 저 할래요, 할래요, 할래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좀 저희가 좀 한 오 분 쉬었다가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결과가 다 나왔으니까 거기서 이제 좀 재밌는 거를 경제적인 부분, 뭐 지리학적인 부분, 뭐 인종적 부분, 점수적 부분 이런 걸로 좀 나눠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좀 한 오 분 쉬겠습니다.